안녕하세요. 주식하는민우입니다. 다음 주부터 매매가 가능하여 몸풀기로 오후장 살짝 워밍업 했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매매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9월 시장 아직까진 분위기 좋아 보이네요. 오늘은 별 볼일 없는 매매지만 호가창 분위기만 익혀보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매수하기 이전에는 매수 호가창만 집중해서 쳐다보고 매도 속도가 줄어들 때까지 기다립니다. 매수 호가창을 집중하다가 800원에 받쳐지는 물량 보고 일단 매수합니다. 반등이었고 1억 물량 매도가 나오니 손절합니다. 오늘 장종료를 앞두고 스캘핑할 만한 종목인 위메이드입니다. 다른 종목에 비해 변동성이 커서 눌림을 끝까지 쳐다보고 진입해보았습니다. 진입 이전에는 매수 호가창만 바라보면서 매도 속도가 줄어들 때까지 기다립니다. 매도 속도가 줄어들면서 큰 물량이 들어오니 같이 진입합니다. 미체결될 줄 알고 매수 취소를 누를까 말까 했는데 다행히 진입되었네요. 진입 이후에는 매도 호가창을 보면서 막히는 흐름이 들면 매도합니다.
씻고 왔는데 엄청 상승했네요. 오늘은 세 번의 매매로 종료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기름값이라도 벌려고 비중을 약하게 해서 매수했습니다. 고점에서 폭포수 나오는 것만 기다립니다. 호가창을 보다가 현재가 박스가 튀어오르는 관성을 보이니 매수세와 같이 진입합니다. 매도 호가창을 보다가 막히는 흐름에 매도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